자, 지난 시간에 그 이랜시스 다음 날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여러분들과 거기서 일단은 끊겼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보자. 그리고 오늘이 이제 다음 주가 됐습니다. 주식 대혁명 차트의 베일을 벗기다. 자, 한번 차근차근 좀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이랜시스의 종목을요, 이어받아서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까요. 잘 들어보시고 이 종목은 이랜시스 일봉이 되겠습니다. 일봉에 일단 차트에 우리가 영역 채우기, 영역 빼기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쉽게 표현하면요, 이 캔들에 물을 채울 거냐 뺄 거냐, 색을 집어넣을 거냐 뺄 거냐 그 얘기거든요. 일단 물을 뺀 거예요. 색을 뺀 거예요. 그래야 이평선이 어디를 어떻게 지나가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보시면 포크 헌터 포인트인데요. 쉽게 하면 포크는요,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선이 되겠습니다. 종가에 갖다 부딪히고요. 자, 포인트는요, 시가입니다. 시가에 갖다 부딪히고, 그 다음에 헌터는요, 바로 이 캔들의 중심에 갖다 붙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언뜻 보면요, 잘 이해가 안 가시죠? 그죠? 착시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 캔들이 실제적으로는 어떻게 생겼냐면요, 정확하게 이쪽에 중심에 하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종가 부분에 하나 들어가고요. 시가 부분에 하나 들어간 겁니다. 이 헌터가 위에서 오다가 이렇게 꺾였기 때문에 이게 중심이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제가 지금 X표를 해놨거든요. 그럼 이제 금방 눈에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듯이요. 이평선의 수렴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이평선의 수렴. 그러니까 이평선이 직선으로 오다가 어느 시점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요, 요 삼선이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렇죠? 그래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되는 이 지점에 여기 캔들이 하나 서 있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그림은 여기서 이제 상한가를 이제 도달했습니다만 실제적으로 가장 안전한 멋진 종목은요, 여기가 0%로부터 종가가 7%고요. 고가가 14% 이런 그림에 부합하면 이런 모습이 나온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랜시스. 자, 우리나라 이제 2,400개 종목부터 여러 가지 이제 코스닥, 코스피 종목들을 보면요, 우리는 매매할 때 늘 항상 말씀하시는 게 이제 테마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죠? 테마주. 자, 보실게요. 그래서, 자, 그러면 이랜시스가 이제 뭐 하는 종목이고 어떤 종목인지를 잠깐 좀 봤더니요. 이랜시스가 디지털 도어록용 부품 업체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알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랜시스의 주력 산업은요, 주력 사업은 뭐를 하느냐?
우리가 이제 디지털 도어록 공용 부품 업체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처음에 연초에 이제 2차 전지 그리고 또 이어서 초전도체 그러면서 또 맥신 종목 그리고 이어서 로봇 관련주가 이제 많이 여러분들한테 테마주로 형성이 돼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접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랜시스가 또 어디에도 포함이 되냐면요. 요게 로봇 청소기 제품 관련 무슨 부품, 핵심 부품을 자체 설계, 제조, 판매 중인데 이 회사가 어디에다 납품하느냐? 삼성전자와 유진로봇 여기를 고객사로 두고 있다. 그래서 이랜시스가 로봇 관련주 이렇게 얘기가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이요, 힘차게 움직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물론 이런 어떤 그 테마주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일 수도 있지만 저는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물론 중요하죠. 이 종목이 뭐 테마주다, 뭐 어떤 그 관련 뭐 2차 전지다, 무슨 뭐 소부장재 어떤 뭐 반도체 관련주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저는요, 일단 그 회사의 가치 대비 시장에서 어떻게 평가가 되고 있고 우리가 어디서 사야 되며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매매하는지에 대해서 꾸준하게 설명을 드렸고, 아무리 좋고 수급이 따라준다 하더라도 이 회사의 재무제표 자체가 엉망인 회사는 해서는 안 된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이죠. 자, 여기까지 이제 이해 가셨으면, 자, 이 종목을 내가 매매를 해도 되는지 매매를 해서는 안 되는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 대주주 지분이 20% 이상이면 되는 겁니다. 20% 이하는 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가끔 이제 어떤 친구가 그런 얘기를 물어봐요. 사장님, 20.04%인데 그건 해도 됩니까? 라고 저한테 질문하시면 저는 대답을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할 게 없냐고. 그렇게 할 게 없어 나한테 이렇게 물어보냐고라고 대답을 하죠. 자, 여기 그 다음에 이제 안정성 지표라는 거 늘 말씀드렸죠. 유동비율과 부채 비율인데 유동비율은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고요. 부채 비율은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이죠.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은 이랜시스가 건물을 가지고 있다든가 땅을 가지고 있다든가, 그러니까 1년 안에 팔아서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 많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우리 개인 투자자, 우리 이제 개개인들도요, 각 가정에서 우리가 이제 가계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자, 집에서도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보다 많아야 정상적인 가정인데, 대한민국 가정의 거의 대부분은요, 최근에 20, 30대 우리 MZ세대들도 지금 이게 거꾸로 뒤집어져 있죠. 왜 그랬어요? 이게 영끌 빚투 때문에 그래요. 갭투자라고. 자, 그러면 세 번째 이제 볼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좀 확대해서 좀 보이시죠? 자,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입니다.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요. 여기 보면요. 흑자로 써 있죠. 그죠? 검정 글씨로만 써 있으면 된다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부채 비율입니다. 이랜시스가 43%에 유보율이 1350%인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얘는요, 150% 이하의 유보율은 1000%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죠? 요거 그러면 괜찮죠. 회사 멀쩡하죠. 그죠? 저는 이게 로봇 관련 주다, 야, 이거하고 상관없다 그 얘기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BPS인데, BPS는 뭐라고 써 있냐면요. 1459원인데, 요거는 몇 년도냐면요. 22년도에 대한 자료고요. 자료고, 자, 우리가 이제 상반기가 지났어요. 그죠? 예, 상반기, 그리고 하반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상반기는 1월에서 6월이 될 거고요. 하반기는 6월에서 12월이죠. 그러면 상반기가 지나잖아요. 상반기가 지나면 하반기는 분기로 따지면 어떻게 돼요? 여기 7월이죠. 자, 7, 8, 9, 그리고 10, 11, 12. 그러면 7, 8, 9월 달에 대한 3분기 실적은 언제 나오느냐? 45일이 지나야 됩니다. 45일이면은 10월 달이 지난 11월 중순에 나오거든요. 즉 무슨 얘기냐? 상반기가 지나면 우리는 22년도의 자료보다는 분기 자료를 보시는 게 좋아요. 상반기, 즉 2분기의 자료를 봤더니 BPS가 1,512원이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그러면 저 금액 대비 시장에서 몇 배로 거래되고 있니? 라고 얘기했더니 1.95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1,512원 곱하기 1.95는 하고 숫자가 나오겠죠. 그리고 곱하기 2 하라고 그랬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1,512원을 195배로 계산한 다음에 그를 2배로 계산하시면 거기가 목표가라고 얘기했죠. 그죠? 근데 그 목표가를 한참 뛰어넘어요. 뛰어넘는 상황이 올 때는 원금을 빼고 수익 난 부분을 그냥 그 안에 그대로 매도를 하지 말고요. 원금 빼고 이익 난 부분은 그대로 홀딩을 하되, 자, 이쪽 부분, 그죠? 이거를 우리가 추정치 estimate라고 그러는데요. 여기에 어떤 숫자가 쓰여져 있는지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기에 무슨 숫자가 써져 있으면요, 그만 하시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는 예, 대가들의 투자 비법이라 하죠. 자, 주식이요. 어쨌든 한없이 올라가지는 않아요. 어느 지점에서 횡보 후에 주가가 빠집니다. 아셨죠? 그리고 올라가기 전에도요. 어쨌든 기간 조정은 거치고 가는 거죠. 근데 어떤 종목은 빠졌다가 갑자기 예, 급하게 올라가면 우리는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골이 깊으면 산이 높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대개는 주가는요. 예, 가격 조정 주고 기간 조정 주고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는데 가장 중요한 거 매수는 아무데고 할 수 있는데 뭐가 안 될까요? 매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럼 대략 그냥 눈재중으로 계산하면 1512원에 뭐 1.95배 그럼 대략요. 그냥 예, 3,000원인데 대략 5,000원에서 6,000원이니까 그냥 6,000원대라고 보시면 돼요. 6,000원대. 아셨죠? 이렇게 기억을 하십시오. 이 종목은 6,000원대구나라고 기억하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날에 어떻게 했느냐? 앞서 말씀드린 그 날, 아까 포크 헌터 포인트 나왔던 그 날에 여기 보시면 날짜는요, 9월 1일이죠. 여러분들 아시는 이 날이 금요일일 겁니다. 삼성전자가 장대양봉 만들어 놓고 뭐라고 그랬어요? 야, 삼성전자 22개 증권회사에서 보고서를 냈는데 목표가 95,000원, 그리고 어떤 증권회사 한 군데서는 10만 원 이렇게 얘기했을 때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쪽 부분을 여러분들 눈여겨 좀 보시면요. 자, 시간상으로 보면요. 9시 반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작을 했어요. 이 회사가. 시작을 했는데 거래량 없습니다. 조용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녹색 화살표가 나온다는 의미는 뭐냐면요. 시가로부터 몇 퍼센트, 3.5%를 넘기는 분봉의 캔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차트는요. 분봉 차트가 되는데 여기가 0%, 여기가 7%, 여기가 10%, 여기가 14%. 그러면 노란색 선은 뭐래요? 라고 하면은 여기가 3.5를 뜻하는 거고요. 녹색 선은 뭐래요? 이 시가 0%로부터 7%. 즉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 어렵지 않아요. 7%를 반으로 나누면요. 3.5% 그리고 3.5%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7%의 반, 즉 3.5%가 발생하게 되면은 이거는 우리는 이제 매수 위치로 잡는 거죠. 그러면 이 노란색 선하고 녹색 선이요. 하늘에서 가만히 붕 떠 있든 아니면 바닥에서 자리를 잡고 있다가 갑자기 이 종목에 하늘에 빛이 내려오듯이 여기야 하고 신호를 주는 거죠. 그러면 이 지점으로부터 우리는 편하게 매수를 하시는데 어떻게 하시느냐? 분할 매수입니다. 분할 매수. 내가 10억을 가지고 주식을 하더라도 처음에 이 종목이 나타나면 100만 원, 아니면 200만 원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 자, 신호가 왔어. 오케이, 2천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꼭 그렇게 매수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부분에 보면요, 14%를 통과해 버리고요. 여기에 이렇게 윗꼬리는 달았습니다만 이 신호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이 부분은요, 매도 위치죠. 제가 늘 얘기하는 거는 0%로부터 이 14%인데 이 범주 안에서 저는 매도를 하라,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랬더니 이후에 장대 양봉 만들고 과열 신호 나오면서 결국에는 상한가에 안착했던 종목이 이랜시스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자리에서 이 자리까지는, 그러니까 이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여기 장대 양봉이라고 가정을 하고 윗꼬리 달기 전에 퍼센트는 12%가 될 거고요. 그러면 이쪽 신호가 나왔을 때 뭐가요? 신호, 무슨 신호요? 가로 열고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아까 보셨듯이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재무제표를 봤더니 괜찮더란 말입니다. 아셨죠? 대주주지분 괜찮아요. 안정성 지표 괜찮고 영업이익 흑자였어요. 부채 비율 괜찮아요. 150% 이하, 유보율 1000% 이상이었고요. BPS, 예, 그래요. 상반기 2분기를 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그 금액을, 예, 만들어서 퍼센트 계산해서 곱하기 2 했더니 6,000원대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6,000원 넘으면 그만해야지 라고 하고 있는데 이거 3,000원대입니다. 아셨죠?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스타트를 하는 거예요. 스타트를 하는 거죠. 예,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내가 증권회사를 두 군데 거래하고 있으면 A라는 증권회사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B라는 증권회사가 있으면 A라는 증권회사에는 여러분들이 좀 중장기로 6,000원까지 갈 때까지 볼 수는 있겠죠. 그죠? 그러면 B라는 계좌는 뭐 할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분봉 매매로 해서요. 예, 그때그때 이제 단타, 즉 사고 팔고 하시는 게 좋죠. 복리의 마술이니까. 알겠죠? 요렇게 나타났던 게 이 날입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 이제 과열 구간, 여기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24%가 되겠죠. 그죠? 24%. 자, 지난 시간에 이제 어디에서 이제 멈췄냐면 이 그림이 이 이후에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거든요. 이후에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라고 해서 그 그림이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이 그림이 되는 겁니다. 같은 그림이에요. 헷갈리면 안 돼요. 같은 그림이에요. 그죠? 그리고 상한가 갔다가요. 중간에 요거 밑꼬리 보이십니까? 그죠? 뭔가 차익 실현의 좀 모습이 좀 보이죠? 그리고 상한가 계속 안착하고 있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밑에 보니까요. 14시거든요. 14시. 14시는 몇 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2시를 얘기하는 거죠. 2시 이후에 주가가 빠지는 거예요. 주가가 빠지는 거예요. 예, 주가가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12%에 여기까지 24%란 말이죠. 그러면 24%가 아니라 12% 안에서 3% 수익을 나든 5% 수익을 내든 7% 수익을 내든 빠지면 감사합니다. 얘는 6,000원까지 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괜찮다니까요. 자, 로봇 관련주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러면 늘 말씀드리지만 로봇 관련주 테마주들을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재무제표를 계속 확인해 해서 정상적인 종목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고맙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우수수수수 떨어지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은 주로 언제 사냐면요, 주가가 이만큼 상한가 딱 갖다 붙이면요, 이때 상따 따라잡기 이런 형태로요, 매수를 들어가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갑자기 2시 넘어서요, 주가가 흘러내리면 이크 그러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손절을 하시는데, 자, 주식이라는 건요, 손절을 하면 당하는 거예요. 손절을 하면 안 돼요. 손절은 웬만하면 삼가하시는 게 좋아요. 선생님, 내가 어떤 A라는 종목을 매수했어요. 그런데 지금요, 50% 지금 손실이에요. 근데 회사가 멀쩡하다면 그냥 시장 흐름에 의해서 빠진 거니까 두시면 다시 제자리 가는데, 이거를 손절을 하고 1,000만 원 사는데 손절해서 500만 원 가지고 다시 1,000만 원 만든다? 이거는 그런 종목 없어요, 대한민국에. 그러면 이 부분까지 보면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안 가시죠? 그 이후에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조금 더 가볼게요. 자, 재무제표 다시 봅니다. 68%의 유동비율, 현금할 수 있는 비율이 부채 비율보다 훨씬 많아요. 영업이익 흑자요. 부채 비율이 43%에 1300%예요. 세상에 무슨 회사가 나보다도 빚이 적어라고 생각하고, 이거 말고 그죠? 자, 2분기 보니까 지금 1512원에 시장에서 거래되는 게 1.95배, 즉 195%. 예, 거기서 곱해주고 그다음에 그죠? 예, 퍼센트 계산해주고 그다음에 곱하기 2 했더니 대개 한 6,000원대더라라는 거죠.